Alphabet beats revenue estimates as AI fuels cloud growth.
AI가 클라우드 성장을 촉진하면서 알파벳의 매출 추정치를 상회하였습니다. 클라우드 서비스 수익은 분기에 28% 증가한 9억 달러를 기록하며 알파벳은 20센트 배당금과 700억 달러 규모의 자사주 매입을 발표했습니다. 알파벳은 클라우드 컴퓨팅 부문의 성장에 힘입어 분석가들의 예상을 뛰어넘는 1분기 매출을 보고했습니다. 블룸버그가 집계한 데이터에 따르면 구글은 파트너 지불금을 제외하고 3월 31일까지 3개월 동안 676억 달러의 매출을 올렸으며 이는 애널리스트의 평균 예상인 661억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순이익은 주당 1.89달러로 월스트리트의 주당 추정치인 1.53달러와 비교됩니다. 알파벳은 또한 사상 처음으로 주당 20센트의 배당금을 지급하고 700억 달러 규모의 주식을 추가로 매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주가는 13% 급등했습니다. 다른 빅테크 기업과 마찬가지로 알파벳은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한 수요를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되는 전략인 인공지능 개발의 자본 투자의 1분기 매출이 28% 증가했습니다. 구글은 클라우드 컴퓨팅 시장에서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에 이어 3위를 달리고 있지만 AI 분야에서 구글의 역량이 격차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클라우드 고객을 위한 AI의 이점에 대해 정말 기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라고 최고 재무 책임자 CFO인 루스 포랏은 기자들과의 통화에서 말했습니다. 우리는 AI 솔루션의 기여도가 증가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구글 클라우드는 업계 전반에 걸쳐 폭넓은 강점을 반영하고 있습니다라고 그녀는 덧붙였습니다. 구글은 오늘날 AI 붐에 사용되는 기반 기술의 상당 부분을 개발했으며 이를 웹 검색, 지메일, 구글 문서 등의 기업용 소프트웨어 제품군에 이르는 제품으로 통합했습니다. 그러나 2022년 오픈AI의 챗지피티가 출시된 이후 구글은 새로운 생성 AI 도구를 출시하는 데 있어 마이크로소프트와 오픈AI에 뒤처지고 있다는 인식과 싸우고 있습니다. 주로 서버, 데이터 센터와 같은 기술 인프라에 대한 투자를 통해 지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분기별 설비 투자가 거의 같은 수준이거나 그 이상이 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말했습니다. 생성적 AI를 위한 도구를 개발하는 데는 비용이 많이 들지만 알파벳의 CEO인 선다 피차이는 이러한 쿼리를 처리하는 방법에 대한 비용을 관리할 수 있다고 매우 확신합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알파벳이 AI 기능을 어떻게 수익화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있지만 CEO는 우리가 여기서도 수익화 전환을 관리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
메타와 달리 구글의 최근 결과는 세계 최대의 디지털 광고 기계가 검색과 유튜브 덕분에 계속해서 회사의 성장을 촉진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검색 광고 수익은 14% 증가한 462억 달러를 기록했으며 여전히 수익성이 매우 높은 구글 사업의 핵심입니다. 메타는 광고 사업 전반에 걸쳐 AI 도구를 심었고 스냅도 광고 타겟팅을 개선하기 위해 광고 사업을 전면 개편했습니다. 디지털 광고 시장은 올 여름 올림픽으로 인해 부진한 팬데믹 이후 회복되고 있지만 구글은 점점 더 메타와 스냅을 통해 광고 비용을 놓고 경쟁하고 있습니다. 다음 분기에 미국 법무부의 관련 독점 금지 재판에서 판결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며 AI 생성 구성 요소를 구글의 기본 검색 인터페이스에 통합하는 것은 검색 광고 시장이 시작된 이후 가장 큰 변화가 될 것입니다. 구글 클라우드는 지난해 초 처음으로 수익을 낸 이후 96억 달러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해당 사업부의 이익은 9억 달러로 분석가들의 예상인 6억 7,240만 달러를 크게 웃돌았습니다.